오고 있나?
지금 까마귀한테 납치당하는 중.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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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구나!
Superhero landing.
<laughs> 왜, 왜, 왜 지려?
나 왜 이렇게 축축 젖었냐? <laughs> 왜 이렇게 뭐 흐르냐 나한테.
<laughs> 그러니까.
바다
까마귀, 흑인.
반갑네. 아, 여기
불, 불이 있는 피난처에 머시기 하래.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몰라?
근데 진짜 일도 모르는데?
아, 아, 너무 단단해.
이건 안 되는데? 에!
이거는 원시인들 아니?
에! 에! 우리 원시인이지. 자원이 많아야 돼.
부르기?
구르기 어떻게 했어?
아, 잠깐, 얘 뭐야?
아, 오케이. 어, 뭐야?
고블린, 고블린.
고블린 잡아! 이씨! 이씨!
스태미너가 없어서.
이씨! 이씨!
쳐, 쳐.
아, 네! 이 대 이다 이거냐? 우리는 지지 않아. 어디가, 어디가? 컷!
파밍해, 파밍 어떻게 하지?
뭐 안 떨어져, 얘네.
나 좋은데? 수지, 수지 주는데? 이거 봐, 나 횃불 있다, 이제.
수지. 어, 뭐야? 나도.
아이템 좀 어떻게 키지?
아, 뭐야? 쇠불 두 개나 만들었어. 뭐야? 흑인이다. 어, 멧돼지가 나 때려요! 이놈 새끼. Come here, come here.
개빠른데?
그니까, 왜 이렇게 빨라?
쳐!
어, 나이스.
돌과 나무가 있으면 돌도끼를 만들 수 있대.
돌 이런데 떨어져 있는데?
아,
돌도끼 만들었어?
아니, 이상한 거 만들.
나 돌 줘? 어, 다 써버렸어. 돌 안 되는데? 아, 나무만 되네.
원래 그러지 않을까?
아, 그런가? 어, 얘네 또 왔어! 레볼!
나간다.
들어와. 나에겐 망치가 있다고. 나이스. 어, 레볼 죽는다!
딱 죽었다.
레볼 죽었다! 이놈! 용서 못해!
사람 살려.
아! 아! 저 왜 이렇게 세?
<laughs>
<laughs> 저 왜 이렇게 세?
도망쳐.
우리 둘 다 죽었어.
내 거 어딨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게임이야?
그냥 마크 같은 거겠지.
그런 거야?
집 지을 곳이나 찾아봐야겠구만.
어? 저기 어때? 저기 어때?
저희가 어딘데?
저기 저기 여기 어때? 여기 여기 멋있는데?
여기?
멋있지 않아? 아니야?
근데 집은 어떻게 짓지?
맞아, 그것도 찾아봐야 돼. 발헤임
아니, 그걸 검색으로 찾아본다고?
공략 기초 적응 가이드. 아, 이거는 알아야지.
게임을 하면서 알아가야지.
그런 거야?
진짜 머리로 못 부리면 다냐? 단군처럼 해놔.
<laughs> 아, 망치. 망치가 필요하네.
아, 이거 우클릭하니까 뭐가 뜨네?
작업대 먼저 만들어 볼까?
이거는 배치.
작업대는 좀 더 복잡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거를 어쩌고저쩌고, 망치로 더 많은 건축물들을 지을 수 있게 어쩌고저쩌고. 왜 이렇게 많아?
음, 지붕이 필요하다는 게 뭐야?
그니까.
집을 만들어야 한다는 소리 같은데
그럼 일단 집을 만들까? 고기, 고기 왜 안 돼?
고기를 올릴 수 없다는데.
그니까. 아, 그건가 그럼?
어쩔 수 없지.
그 요리 작업대. 이거면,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이거야. 야, 이거지.
아, 근데 배치를 왜 이렇게 했냐?
잘못 눌렀어.
존나 불편하게 했네.
<laughs> 어, 됐어. 어때? 지붕, 지붕 완성했어.
괜찮은데?
뭐 스폰 했어?
아니, 아직 안 했는데.
해봐. 둘이서 되는지 하나가, 하나만 안 된대?
이제 네 침대래 저거. 침대 들고 있어.
아니, 아니.
내가 만든 건데. 아, 상자를 여기다 만들면 침대를 이렇게 못 두잖아. 또 부숴?
<laughs>
우리 같이 침대를 쓰는 건 좀 한 칸 띄우고 가운데 상자를 뒀으면 좋았을 텐데.
아, 빨리 얘기해야지.
아니, 넌 디자인을 너무 몰라.
<laughs> 내가
나중에 따로 살 거더라.
나무 굴러가요.
설마 집이 부서지거나 하진 않겠지, 이것 때문에.
에이. 컷.
님, 굴러가는 나무에 제가 죽었습니다.
죽었어? <laughs> 아니, 이걸 죽는다고? 와! 와! 살아남았다.
힐링 게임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하고.
더 포레스트는 전기톱이 있었는데.
거기는 식인종이 나온다고.
여기도 안전하진 않잖아.
그런 것 같긴 하네. 뭐해?
뭘 봐.
<laughs> 아니, 아니 벌써 자 무슨 대낮인데?
힘들어서 좀 누울 수도 있지.
그건, 그건 그래.
지금 시선 쫓아가는 중. 아니, 잡을 수가 없네 저거는. <laughs> 티백이 뒤졌다.
티베깅, 사슴이 무슨 티베깅을 해.
아니, 비웃는다니까요 소리로. 아, 비웃고 내 앞에 얼쩡얼쩡거려 안 도망치고.
어? 여기 애, 레볼이 뭐 짓다가 왔어?
아니?
그럼 여긴 뭐야? 어, 벌집, 벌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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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laughs>
아, 사슴 잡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사슴 물, 물 건넌다, 물. 어허이. 거기는 막다른 길이다. 어서 나와라. 어서, 어서 나와. 나와. 야! 어디까지 가? <laughs> 어! 오오오오오오오! Human torch, human torch!
뭐냐?
Wow. 하늘 이쁘다.
나 왜 눈동자가 없냐? 이렇게 보니까 잠시만.
어디?
아, 나 불탄다.
<laughs> Human torch! <laughs>